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신약 180쪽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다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라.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아멘. 네, 요한복음 18장에서 19절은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재판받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에게 붙잡히셔서 재판을 지금 받고 계시죠. 먼저 대제사장의 장인이자 이전 대제사장인 안나스에게 신문을 받으십니다. 그리고는 다시 지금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에게 보내지고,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는 내용입니다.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을 지금 빌라도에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 지역을 다스리던 총독 빌라도는 로마 황제의 권한을 위임받았습니다. 그래서 재판을 하는데 정치적인 이슈가 있을 경우에는 십자가에 처형까지도 할 수 있었습니다. 즉 로마 황제에게 대적하는 자들, 황제를 모독하거나 반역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십자가 처형을 할 수 있는 권한이 빌라도 총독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빌라도가 앞에 온 예수님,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이 죄인이라고 빌라도에게 끌고 온 그 예수님에게서는 아무리 찾아봐도, 빌라도가 아무리 지금 찾아봐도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로마 황제에게 대적하는 그 모습을, 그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고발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그들의 말과 행동을 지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빌라도는 죄 없는 예수님을 풀어줄 수 있는 권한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줄 수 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빌라도는 예수님을 석방시켜줬다가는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에게 큰 비난과 조롱, 여러 가지 협박을 받을 것을 두려워하여서 더 좋은 방법을 지금 찾고 있죠. 그래서 그들에게 지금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요한복음 18장 39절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9절인데요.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유월절 명절을 맞이하면 로마 총독이었던 빌라도는 그가 가진 권한으로 죄인들 중에, 지금 감옥에 있는 죄수들 중에 한 사람을 풀어줄 수 있는 권한이 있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광복절 특사 같은 그런 유월절 특사인 것이죠. 지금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죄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유월절 이 관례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지금 풀어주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기죠. 무슨 문제냐면 사람들은 누구를 선택하죠? 말씀에서 알 수 있지만 바로 바라바를 선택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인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말합니다. 성도님들, 바라바는 어떤 사람일까요? 사도 요한은 바라바를 강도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바라바는 단순히 강도가 아니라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당시 로마를 대적하는 정치적인 반역을 하던 자입니다. 마가복음 15장 7절에서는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는 자가 있는지라 또 누가복음 23장 19절을 보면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바라바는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지금 체포되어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 바라바를 단순히 강도라고 말하고 있지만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보면 이 바라바는 단순한 강도가 아니라 로마를 대적하고 또 민란을 일으켜서 사람도 죽이고, 그러니까 지금 감옥에 갇혀서 곧 있으면 십자가 처형을 이제 받을 중죄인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중한 범죄자라는 것을 우리는 지금 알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참 아이러니한 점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이 바라바 같은 사람들, 즉 열심당원이냐 무력으로 독립을 쟁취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어요. 이 사람들과 아주 친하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적대적인 관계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지금 어떻죠? 예수님을 어떻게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하다 보니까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적의 적은 무엇이라고요? 적의 적은 거의 친구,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말과 같이 지금 바라바와 대제사장이 한 마음이 된 것입니다. 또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이 있는데, 바라바 이름의 뜻은 아버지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아버지의 아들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고 지금 한 사람, 한 아버지의 아들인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지금 선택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들은 지금 자신의 선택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잘 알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바라바를 풀어달라, 바라바를 풀어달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계속 죄를 찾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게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행한 일에는 그가 십자가에서 죽을 만한 어떤 정치적인 반역이나 이런 모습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죽일 만한 일이 없다는 사실을 빌라도가 지금 충분히 알고 있어서 어떻게 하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줄 수 있을까? 조금 합당한 방법으로 풀어줄 수 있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서 19장 1, 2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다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9장 1, 2절입니다. 시작. 예수를 데려다가 아멘. 19장 1절에 보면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유대인들의 분노를 달래고 또 죄 없어 보이는 예수님을 풀어줄 수 있을까? 두 가지 다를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지금 채찍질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의 요구를 만족시키고 그들의 분노를 조금이라도 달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채찍질합니다. 그리고 군인들은 2절에 보니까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서 그걸 가지고 예수님의 머리에 씌웁니다. 이 가시나무는 하나의 길이가 약 30cm 정도라고 합니다. 엄청 길고 날카롭고 해서 로마 군인들은 이 예수님의 머리에 관을 씌움으로써 예수님은 큰 고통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군인들은 또 어떻게 했죠? 자신들이 입고 있던 자색 옷, 그 옷을 예수님에게 입혔습니다. 이 자색을 뜻하는 의미는 로마 당시의 황제를 상징하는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입고 있던 자색 옷을 입힘으로써 예수님이 왕의 옷을 입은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어요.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은 진짜 왕으로 인정해서라기보다는 그를 조롱하고 비웃기 위해서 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군인들은 예수님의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유대인의 왕이여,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 말은 로마 사람들이 로마 황제를 가리켜서 했던 표현인데 지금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군인들은 예수님을 손으로 계속해서 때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 빌라도도 예수님을 가리켜 유대인의 왕이라고 부르고 있죠. 그리고 또 지금 군인들도 유대인의 왕이라고 예수님을 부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진짜 유대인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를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가시관에 씌우고 손으로 계속 때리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입술로는 예수님에게 왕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그들의 행동은 유대인의 왕으로서의 인정하지 않고 조롱하는 모습입니다. 빌라도는 이제 다시 관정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에게서 도무지 죄를 찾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군인들로 하여금 그 예수님을 다시 끌고 나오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지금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을 쓰고 있고 피를 흘리고 있고 또한 말도 안 되는 군인들의 그 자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봐라, 보아라, 너희들이 지금 황제를 모독했다고 말한 이 사람의 모습을 보아라, 꼴을 보아라. 예수님이 도대체 어떠하길래 십자가에 죽을 정도로 죄를 저질렀는지 저질렀냐 말이냐 하면서 지금 예수님의 모습을 일부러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 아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이 아니다. 아무런 힘을 쓸 수 없는, 아무런 연약한, 그냥 불쌍한 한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지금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빌라도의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대제사장들과 사람들은 계속 소리치죠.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소리치면서 빌라도에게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면 로마 사람인 빌라도가 예수님을 어떻게든 풀어주려고 노력하고 있고, 반대로 같은 동족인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십자가에 죽이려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하는 지금 좀 아이러니한 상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반응에 빌라도는 아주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을 수가 없다. 근데 왜 자꾸 못을 박으라고 말하냐? 왜 십자가형을 처하라고 하느냐? 죽이라고 하느냐? 나는 그럴 수 없다. 너희들이 직접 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죽이라. 나는 예수에게서 도저히 죄를 찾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빌라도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잘 알았냐면 유대인들이 스스로 어떤 사람을 처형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잘 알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지금 그들을 향해서, 유대인들을 향해서 비꼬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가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 빌라도의 말에 유대인들은 우리에게 또 다른 한 가지 법이 있다. 또 다른 한 가지 법이 있는데 그 법을 가지고 지금 이 사람 예수를 우리는 죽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유대인들이 말하고 있는 법은 바로 레위기 24장 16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24장 16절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유대인들은 이 레위기의 말씀을 근거로 지금 예수님이 신성모독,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신성모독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예수를 돌로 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빌라도를 협박하고 있는 거죠. 스테반 집사가 돌에 맞아 순교한 것처럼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빌라도는 두려움을 또 가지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다는 유대인들의 말을 듣고 아주 크게 두려워합니다. 그렇다면 왜 빌라도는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말을 들었을 때 크게 두려워하였을까요? 그것은 유일신 사상은 아니지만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처럼 하나님의 아들을 신의 아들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빌라도에겐 어떤 공포가 밀려왔냐면, 정말 저 사람이 신의 아들이면 어떡하지? 내가 신의 아들을 지금 채찍질하고 때리고 조롱하고 협박한 거라면 나는 지금 어떻게 될까? 그런 두려움과 공포가 지금 빌라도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급하게 다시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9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예수님은 빌라도의 질문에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1세기 당시에는 어떤 사람의 정체성과 명예는 그 사람의 출생지하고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빌라도가 하는 너는 어디로부터 왔느냐, 어디로부터냐라는 질문은 너의 진짜 정체는 뭐냐, 도대체 무엇이냐, 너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맞느냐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빌라도의 질문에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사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기원에 대해서 많은 대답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우리 가운데 오신 인자라는 사실을 여러 차례 반복해서 알려줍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그런 사실들을 빌라도에게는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말을 하더라도 빌라도가 이해할 수 없을 것을 알고 또 깨달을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어떻게 되었죠? 빌라도를 더욱 초조하고 불안하고 또 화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빌라도는 지금 화를 내면서 예수님께 협박합니다. 내가 누군지 아느냐? 내가 누군지 아느냐? 빌라도 총독 빌라도가 내가 어떤 능력을 가진 사람인지 아느냐? 내가 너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고 내가 너를 살릴 수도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빌라도를 포함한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큰 착각입니다. 그리고 어리석은 것이죠. 이 세상 권력자들이 가지고 있는 착각이죠. 석방하고 죽이는 권한이 빌라도에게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죽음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빌라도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것은 그들의 어떤 권력, 능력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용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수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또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사실을 전혀 인정하지 못하고 알 수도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마태복음 10장 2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이 땅에 사람이 죽고 사는 것, 복을 받고 화를 당하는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는데 이 빌라도는 자신의 권한을 가지고 내가 예수님을 지금 죽일 수도 있고 예수님을 살릴 수도 있다고 지금 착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빌라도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애썼죠. 하지만 결정적인 유대인의 한마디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놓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요한복음 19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라.
네. 당시 로마 제국을 다스렸던 황제는 로마 2대 황제였던 티베리우스 황제입니다. 그런데 이 티베리우스 황제는 자신의 신하들을 의심하고 숙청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기 때문에 신하들이 항상 긴장하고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빌라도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지금 말을 듣고 이 협박을 듣고 상당히 불안함을 느낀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로마 황제를 반역하려고 하는 한 사람이 있어서 우리 유대인 우리가 당장 처형하자고 말하고 있는데 로마 황제의 권한을 위임받아서 지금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는 총독 빌라도는 오히려 그것을 지금 막고 있다. 처형하는 것을 못하게 하고 있다. 지금 이런 상황인 것이죠. 이 사실이 만약에 로마 황제가 알게 된다면 빌라도도 다른 신하들과 마찬가지로 무사하지 못할 것에 대한 두려워한 나머지 이제는 포기하고 유대인들의 요구를 들어주게 됩니다. 빌라도는 전형적인 실리를 추구하는 세상 사람입니다. 빌라도는 로마라는 대제국의 한 지역을 책임지는 엄청난 권력자였지만 그는 자신의 소신도 없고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이라서 그저 사람들의 소리, 세상의 소리, 사람들이 중요시하는 것들, 그것에 휘둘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대중의 말에 영향을 받았던 그의 삶은 그저 불행하고 불쌍하고 비참한 삶입니다. 빌라도는 그래서 재판석에 앉아서 예수님을 반란을 선동한 죄를 선언합니다. 그렇게 판결한 것이죠. 그리고 그를 십자가에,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최종 판결을 땅땅땅 이렇게 합니다. 그러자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런 빌라도의 판결을 들은 사람들은 흥분하면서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은 결코 하지 말아야 할 한마디를 하게 됩니다. 그 무엇일까요? 15절 하반절에 있는데요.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여러분, 대제사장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대제사장이 그 자기의 역할이 무엇이죠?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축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예배한 일을 감당하는 자들입니다. 또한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 가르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대제사장들인데 그들이 지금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지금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라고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예수님이 신성 모독을 하였으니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말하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지금 대제사장들이 오히려 신성 모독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예수라는 사람을 죽이기 위해 하나님이 아닌 지금 황제가 바로 우리의 왕이다, 가이사가 우리의 왕이다라고 그들이 신성 모독을 지금 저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한복음에는 빌라도가 예수님의 무죄를 선언하는 장면이 너무나 여러 번 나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빌라도에게 죄가 없는 것은 아니죠. 십자가 처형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총독 빌라도에게 있었기 때문에 빌라도가 무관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빌라도는 이 모든 일의 책임자였기 때문에 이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빌라도가 계속해서 예수님께는 죄가 없다, 예수님에게서는 죄를 찾을 수 없다라고 하였는데 그의 이 고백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줄까요? 예수님에게선 죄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는 사실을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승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십니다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로마 총독의 입에서 통해서 계속해서 유대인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입니다 를 우리에게 말해줌으로써 사실은 정말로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라는 걸 우리에게 지금 강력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 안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표현들이 있는데요. 18장 40절에 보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19장 6절을 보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리고 19장 12절을 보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19장 15절을 보면 그들이 소리지르되 없이 하소서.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니이다 바나바라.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당신은 충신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의 이 외침에 결국 빌라도는 자신의 신념과 권한, 그것들 내려놓습니다. 이 두려움 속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신념, 자신이 가지고 있던 권한을 내려놓고 두려움 앞에 지금 십자가형을 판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소리에 영향을 받고 사십니까? 어떤 소리에 지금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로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의 소리, 세상 사람들이 좋다고 하니까 그것을 그냥 따라가고 있는지, 나의 믿음과 나의 생각을 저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오직 예수님은 세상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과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서 이 땅에 오심으로 묵묵하게 십자가의 길을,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인 우리들도 아버지의 뜻만을, 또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면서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합시다. 우리 모두 고난주간 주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시고 부활의 기쁨과 환희로 맞이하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고난과 십자가 형벌을 담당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구원받음에 감사함으로 감사한 삶, 말씀을 믿을 뿐 아니라 순종하며 날마다 삶 속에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번 고난주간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더 깊이 있게 묵상하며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